뷰티템만 딱 일곱 가지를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. 근데 바르자마자 너무 화사해지는 거 있죠, 얼굴 자체가. 저의 피부를 만져본 지인 피셜로 와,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<laughs> 부드러움이다, 이렇게 표현을 해주던데, 그래서 금액 대비 너무 괜찮지 않나요? 안녕하세요. 병원언니 정지윤입니다. 어, 한 달 정도 전에 업데이트한 내돈내산 인생템 영상을 생각보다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오늘은 또 저의 최애 사이트 중에 하나인 쿠팡에서 구매해서 사용해본 제품 중에 또 좋은 게 거기 너무 많아서 그 중에서도 뷰티템만 딱 일곱 가지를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템, 어, 제가 핸드크림을 정말 자주 바르거든요. 작년에 그 히노키향으로 유명한 브랜드 아시죠? 르라보 히노키향 핸드크림을 선물을 받았는데 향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서, 근데 그게 금세 다 사라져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오십오 밀리리터에 삼만 원 정도 하던데, 막 쓰려니까 저는 핸드크림은 또 이렇게 굳이 삼만 원 넘는 걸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히노키향 핸드크림을 또 엄청 찾아봤어요. 그래서 후기를 보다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두 제품을 제가 양손에 바르고 향도 이렇게 비교를 해봤거든요. 근데 거의 똑같아요. 그리고 보습력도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고요. 그래서 히노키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합니다. 그래서 좀 마음껏 마음껏, 여자는 또 손관리 중요하잖아요. 그리고 향이 이렇게 손에서 가까이서 이렇게 은은하게 나면은 그냥 일상생활 업무할 때도 훨씬 더 활력이 돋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자, 두 번째는 삐아 크림 타입 치크. 지금 저는 메이크업을 받은 상태라서 여기 이렇게 살짝 볼터치가 되어 있는데, 어, 저는 일 년에 몇 번 만나지 않는 저희 친동생이 가족끼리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이렇게 메이크업 고치면서 저한테 이렇게 살짝 터치를 해주더라고요. 근데 바르자마자 너무 화사해지는 거 있죠, 얼굴 자체가. 저는 평소에는 그냥 쿠션 하나 바르고 그냥 끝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삐아 제품이 알고 보니 진짜 유명한 제품이던데요. 저희 메이크업 원장님한테도 물어보니까 알고 있고, 저는 그래서 핑크, 라벤더 둘 다 구매해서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그 아시죠? 숙취 이렇게 볼터치 그렇게도 하고 또 볼에도 하고. 그런데 진짜 주변 반응이 달라졌어요. 이게 살짝만 톡톡톡 해서 요렇게 해주면 웃으면서 그냥 화사해지고, 심지어 둔한 사람도 어 되게 밝아 보인다, 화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너무 편해요. 그래서 요즘엔 그냥 쿠션, 삐아 볼터치, 립 이렇게 세 개를 그냥 가방에 항상 넣어 다녀요. 자, 세 번째 템은 달바 바디 미스트. 딸바, 달바 이렇게 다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승무원 미스트로 유명하잖아요. 근데 바디 미스트가 나오더라고요. 몸 관리도 <laughs> 엄청 신경을 많이 써요. 여자는 얼굴 피부도 중요하지만 두피, 머릿결, 그리고 이 바디, 몸 관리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샤워하면은 저는 무조건 바디 로션을 바르는 편인데 좀 귀찮을 때가 많지만 꾸역꾸역 다 발라요. 근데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뭐 샤워하고 나서 스킨으로 닦고 그러다 보면은 몸이 너무 바짝 말려버려가지고 일단은 이제 이걸 구매한 뒤로부터는 살짝 물기 닦아내고 바디 미스트를 그냥 먼저 뿌려줘요. 그러면은 향도 일단 좋고 또 보습력이 이렇게 좀 되어 있으니까, 그리고 얼굴 기본 케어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바디로션을 발라주면은 수분까지 쫙 잡아줘서 훨씬 더 보들보들합니다. 얼마 전에 이렇게 살짝 저의 피부를 만져본 지인 피셜로 와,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<laughs> 부드러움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던데 진짜 보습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, 예전보다. 바디로션이 만약에 귀찮은 분이라면 바디 미스트만 이렇게 뿌려주시고, 또는 좀 더 꼼꼼히 관리하시려면 샤워하고 나서 바로 샤워실 안에서 이렇게 뿌려주시고 나중에 바디로션 발라주시고 해서 강추드립니다. 자, 네 번째 템은 어, 작년 구월에 구매를 했는데 어, 양이 많아서 일 년은 좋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원더 패치 들어보셨나요? 저는 그 뾰루지는 안돼 원더 패치만 쓰는데 면포성 뾰루지가 저는 요런 데 좀 잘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부위에 이렇게 붙이고 자면은 다음날 거의 사라져 있어요. 예전에는 그냥 세안하면서 이렇게 손톱으로 툭툭 터트리곤 했는데 피부과에서 제발 건드리지 마세요, 진짜 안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그래 참아보자 하면서 이제 요걸 붙이기 시작했습니다. 뾰루지 요 삼출액에 의해서 패치 가운데 부분이 다음날 되면 이렇게 하얗게 부풀어 올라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처음에는 어 이게 왜 이렇게 하얀 게 뭐, 뭘까? 농인가? 뭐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그게 뾰루지 삼출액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라져 있습니다. 메이크업 하면 가려질 수 있도록. 그래서 저는 이 패치는 자기 전에 붙이고 잘 때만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. 일상생활에서는 좀 차라리 안 붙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메이크업 상태에서 이렇게 붙여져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 오히려 좀 더 도드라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일단 잘 때 붙이는 이 원더 패치 강조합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아, 최근에 완전 만족하는 템이에요. 브링그린 쑥세라 카밍 모이스처 토너 패드. 요거는 이 제 주문 목록 보시면 취소라고 되어 있잖아요. 업체에서 취소를 해서 그냥 네이버에서 찾아서 구매했어요. 이게 좀 쿠팡이 익숙해지면 그냥 금액 비교 안 하고 쿠팡 안에서 다 해결을 하는 좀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취소를 하셨길래 그냥 네이버에서 찾아서 구매를 했는데, 처음에는 이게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일회용 이렇게 두 개씩 든 샘플을 줘서 사용을 그냥 해봤거든요. 어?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. 여러분들 닥토 이 닦아내는 패드 들어보셨잖아요. 의사들 유튜브에도 좋다 안 좋다 이런 말이 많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트니스랑 이런 사우나 이런 데 자주 가니까 어, 거기서 화장솜 챙기고 스킨 챙기고 이런 게 사용하기가 번거로워서 이 제품을 그냥 사용을 하거든요. 예전에 바이오 힐보 닥토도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조금 자극적인 느낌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브링그린 이 제품은 moisture라 그런지 닦아내주는 기능도 좀 있고 또 사용하고 났을 때 자극되는 느낌이 없고 또 촉촉해서 뭔가 보습도 더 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이렇게 샤워하고 나오면 두 개를 닦아내고 나서 엄청 촉촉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그냥 이렇게 붙여놔요. 그러고 나면은 뭐 머리 말리고 막 이렇게 바디 관리하고 뭐 이럴 동안에 계속 보습이 유지가 되거든요. 그때 떼어내고 이제 크림을 바르면 어 그냥 좀 혈색도 다르고 보습력도 쫙 이렇게 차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금액 대비 너무 괜찮지 않나요? 자, 그리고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. 이거는 뭐냐면 머지펜 아이라이너. 브랜드 이름이 머지예요. <laughs> 처음에 저도 이것도 저희 친동생이 추천을 해줬는데 뭐지? 뭐지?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했었거든요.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는 눈꼬리는 이렇게 아이라이너로 좀 빼주는 편이에요. 펜슬로 하면은 좀 유분기 때문에 지워지는 경향이 있어서 붓펜 타입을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뭐 저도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어요. 뭐 올리브영 같은 데 가거나 하면은 뭐 다 비슷하겠지 하면서 그냥 사서 이렇게 하, 사용을 하는데 다 써보고 나서 결국 저는 이 머지에 <laughs> 정착을 했습니다. 특히 컬러도 중요하잖아요. 커피번 컬러가 이뻐요. 제가 몇 개월 전에 이 브라운이랑 커피번 둘 다 구매를 했거든요. 저는 블랙은 너무 강해 보여서 사용을 안 하고 좀 짙게 할 때는 브라운이, 좀 자연스럽게 할 때는 커피번 이렇게 하는데 끝을 이렇게 그렸을 때 매끄럽게 빼지고요. 좀 울퉁불퉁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일단 컬러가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요. 라인만 잘 그려도 눈이 확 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사용해본 것 중에 머지 아이라이너를 추천해드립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템인데요. 제가 신중하게 겨우겨우 네, 일곱 개만 뽑는다고 힘들었습니다. 자, 마지막 템은 알앤더블유 리바이탈 넥크림인데요. 삼십 대 초반부터 넥크림은 항상 썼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이게 삼십오 세 이상부터는 눈에 띄게 목주름이 늘어납니다. 그래서 리쥬란 같은 거 요즘에 목에도 진짜 많이 하잖아요. 이게 목의 주름이라는 게 서서히 생기는 게 아니라, 물론 과정은 서서히 생기겠지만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거울을 봤을 때 그냥 줄이 쫙 가 있어요. 대부분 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그래서 예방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어, 저는 그래도 나이 대비 진짜 목주름 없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. 저는 계속해서 이 얼굴 피부랑 똑같이 목도 발라주고 관리를 해줬는데, 사실 영상 보시는 분들 이십 대라면 이십 대부터 목도 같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이것저것 많이 사용을 해보다가 이 제품이 양도 많고 질감도 좋고 그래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매일 발라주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사용하는 그 뷰티 디바이스 탄력 모드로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 또 이렇게 목 스트레칭도 자주 해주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을 구매할 때 같이 사용하면 좋은 제품을 이렇게 띄워주잖아요. 그래서 목 관리 전용 이 앰플도 <laughs> 같이 구매했는데 어, 요거는 또 생각보다 귀찮아서 매일매일은 사용을 안 하지만 내일부터는 사실은 뭐 얼마나 시간 걸리겠어요. 저도 매일매일 같이 사용을 해줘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뷰티템만 일곱 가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제가 이번 영상을 위해서 주문 목록을 일 년치를 다 봤어요. 근데 아, 저 진짜 많이 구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템 소개가 은근히 좀 재미있고 또 정말 저의 경험에서 알려주는 거라 뿌듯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다음번에는 업무템, 뭐 라이프템, 뭐 운동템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한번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. 좋은 소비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꼭이요.